반갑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입니다. 이번에는 달서구 송현동 근린상가 경매물건 소개입니다. 나와 있는 곳은 송현동 학산로이고 좌측으로 쭉 가면 학산공원과 달서구청이 있고, 보시는 곳 정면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송현역과 서부정류장, 관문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소개 물건 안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소개 상가 건물은 폭 이십 미터 도로에 타인 소유 지목 도로를 지나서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골목 안쪽에 진입로는 인조잔디를 깔아서 그동안 타인 간섭 없이 사용한 것으로 보이네요. 이곳은 이 부분은 나오면서 다시 언급드리도록 하고, 통상 경매 진행 물건은 건물 내부로 들어가 확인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요. 오늘 소개 물건 또한 직접 내부 확인은 쉽지 않네요. 대지 평수가 있어서 그런지 마당이 상당히 넓게 보입니다. 마당 가운데 소나무 반송으로 보이는 정원수가 있고, 담장 밑쪽으로 향나무, 그리고 먼쪽 담장 밑쪽으로 사계절 단풍나무가 보이고, 오른쪽으로 마른 나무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대추나무로 보입니다. 관리를 안 해서 그런지 마당에 잡초도 키가 제법 커 보이고 잔디 또한 그렇네요. 마당에 디딤석 시공되어 있는 것도 보입니다. 이 층 철제 계단과 건물 전면부 도시가스 배관이 지나가고 건물 외벽은 도색 작업이 필요할 듯 합니다. 이어서 본 상가 건물 기본 내역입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송현동입니다. 물건 종별은 근린상가이고 토지 면적은 칠십칠 점 팔 평으로 규모가 제법 됩니다. 건물 연면적은 오십 평이고 건물 토지 일괄매매 사건입니다. 사건명은 새마을금고 저당권 실행에 따른 임의경매 물건으로 매각기일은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일 회차 예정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사억 육천사백만 원, 입찰 시 감정가 대비 최소 십 퍼센트 입찰보증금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건물 토지 현황입니다. 먼저 해당 물건지 토지 지가 변동률은 제곱미터당 이십이 년도에 구십구만 구천삼백 원을 정점으로 이 년 연속 내림세를 보이는 곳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토지면적 칠십칠 점 팔삼 평이고 건물 이 층 구조로 시멘트 벽돌조 천구백팔십칠 년 팔월 십이일 사용 승인된 건물로 연식이 제법 되었습니다. 앞선 소개 영상에서 외벽 리모델링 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건축물 대장상 기재 사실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건축물 용도 단독주택을 용도 변경하여 일 층, 이 층 공이 이 종 근린생활시설인 일반 음식점으로 변경하였고, 이때 건물 내외부 인테리어 및 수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같은 해 이십일 년 팔월 구일부터 다다 일팔이라는 휴게 음식점이 영업을 시작해서 이십사 년 일월 육일 폐업한 것으로 상권 분석 자료에 나옵니다. 이 부분 임차인 내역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감정평가상의 기재사실 개인적으로 일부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 여겨 언급드리면요. 가정형 토지로서 인접지와 등고 평탄하여 부분은 맞지만 현재 단독주택 건부지 이용이 아닌 근린상가 건부지로 이용 중임을 공부상 기본 내역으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북측으로 폭 약 육 미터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음이라는 부분 또한 이 부분 기재 내용을 수정할 필요가 있다고 여깁니다. 북측의 폭 약 이십 미터 포장도로의 길이 십이 미터, 폭 약 삼 미터의 타인 토지, 지목도로를 경유하여 접함이라고 기재사실 변경이 필요할 듯합니다. 길이와 폭은 구분이 필요하겠습니다. 주택지든 상업지든 토지의 가치를 결정하는 첫 번째 조건은 도로 조건과 도로 접합 면적이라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가 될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결정 요인이 될 테니까요. 이 부분 수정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임차인 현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임차인 현황 또한 특별한 내용은 안 보입니다. 말소 기준 등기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기재사항으로 봤을 때 없습니다. 앞서 살펴본 내용과 소상공인 상권 분석, 업소 현황 이력을 기준으로 봤을 때 건물 이 층 휴게 음식점 폐업일이 이십사 년 일월 육일이고 일 층 엠에스 쇼핑 영업일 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이라는 점과 일 층 임차인 사업자 등록 신청 내역과 확정일자 내역의 임대차 조건으로 봤을 때 일 층 공부상 면적 삼십 평 사용한 것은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 이백오십만 원 차임 조건이 조금 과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배당 요구 신청 내역이 없고 영업일 이후 불과 사 개월 뒤에 건물 등기부 등본상 가압류 사천만 원 등기 내용과 업종이 쇼핑몰 업종을 영업했던 곳이라는 점은 그냥 그대로 입찰 시 참고될 만한 사정이 있다고 판단하여 가볍게 언급드렸습니다. 통상적으로 경매 사건의 경우 건물 입찰 준비 단계에서는 당연히 이해 당사자가 아니므로 건물 내부를 살펴보는 것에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간혹 건물 내부 사진이 감정평가서에 담겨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사건은 건물 내부 사진이 있어서 잠시 건물 내부 사진 슬라이드 쇼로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의 현재 상태와는 조금 다를 수 있겠습니다. 다시 경매 물건 쪽에서 진입도로 쪽을 보고 계시는데요. 앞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폭 약 삼 미터 타인 토지를 이용하고 마당 대문 쪽 조금만 넓게 손보면 매각 물건까지 승용차 진입은 가능하겠습니다. 위쪽에서 내려다 보이는 건물 대지 모양이 반듯하고 건물 앉은 자리까지는 한눈에 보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매각 물건 옥상을 잘 이용하면 꽤 괜찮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 앞산과 삼일병원이 보이는 곳입니다. 다시 건물 뒤쪽으로 가서 건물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이는 곳이 오늘 소개 매각 물건 건물 뒤쪽인데요. 건물 외벽 벽돌 쪽 마감한 것을 알 수 있고 건물 본체와 남측 건물 사이에 대나무가 보이네요. 담쟁이 넝쿨이 관리하지 않아서 그런지 옆집을 벌써 올라탄 것이 관리가 필요할 듯합니다. 주말이지만 할 일이 많아서 서둘러 마무리하는 감이 있지만 이쯤에서 오늘 소개 대구 달서구 송현동 근린상가 건물 매각 물건 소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행복하고 편안한 나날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부동산 로그북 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